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the road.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n I'm rolling.
김호철 감독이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don't let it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짱비케이 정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알토스 산타나 새로운 사령탑 김호철 감독을 소개합니다.
아, 굉장히 선수들 그리고 모든 우리 그 코칭 스태프라든지 또 구단이라든지 전부 다 굉장히 힘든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서 빨리 벗어나게 하는 게 제가 저한테 주어진 어, 업무인 것 같고요.
친필 사인을 해서 던져드렸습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승리를 위해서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정효주 살려냈고 가운데 임수아가 밉니다. 김하경이 산타나에게 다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김강훈 산타나 득점! 산타나 선수가 국내 V리그 첫 득점을 올립니다. 다시 갑니다. 산타나 직선 성공! 연속 득점에 산타나, 어, 이런 배구에 대한 감이 있다는 얘기죠.
자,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작전 타임입니다.
김수지 선수가 이동 공격 부분. 자, 지금 이제 역대 공격 득점 만 육천 점 달성. 자, 서브 득점. 아, 오늘 경기에서 김수지 선수의 이 서브의 능력은 벌써 세 개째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우리 공격 인사 뒤에 세레머니 인사드릴게요. 인사. 어, 멋진 승리의 선물을 안겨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 선수단 그리고 응원단 여러분들의 응원 늘 안겨주고 늘 감사하게 느낍니다. 예, 오늘도 어김없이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초년 감독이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좀 이렇게 설레기도 하고, 어, 뭐 여자 배구, 남자 배구 그렇게 차이점이 있을까 하는 것도 좀 이렇게 만만하게 생각했었는데, 아, 역시 좀 차이점도 많고 또 제가 배울 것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꾸 이제 손이 올라가서 내렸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이제 그걸 했는데 좀 이렇게 시원하게 선수들한테 이렇게 전할, 전할 수 있는 말을 잘 이렇게 못 전하니까 자꾸 이제 목소리가 톤이 높아지는 것 같고 조금 깝깝한 면이 있습니다. 선수들이 열심히 했다는 거를 저는 좀 느끼는 것 같고요. 그래서 뭐 경기는 이기고 지는 거는 뭐 그날 운도 있고 또 열, 또 이제 얼마만큼 이제 실력들이 있느냐에 따라서 틀리겠지만은 그래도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또 우리가 이틀 동안 선수들하고 같이 운동을 했는데 사실 부분적으로 몇 개만 했지 전체적으로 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아마 전체적으로 이제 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팀이 이것보다 더 훨씬 더 조직력 있게 그리고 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빠른 시일 내에 우리 홈에서 승리를 해서 팬들한테 아 하고 안심 놓은 이제는 되겠구나 하는 그런 걸 갖다가 보이도록 뭐 어쨌든 저뿐만 아니고 아마 선수들도 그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그래서 가능한 우리가 좀 더 땀 좀 흘리고 빠른 시일 내에 저희들이 한번 그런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십삼 일 화성체육관에서 뵙시다. 만나요.
One more time, okay. Thank you so much.